자, 돼지찌개예요. 돼지찌개. 돼지찌개에다가 이건 밑반찬 이렇게 하고 공깃밥 요렇게 왔는데, 요게 찌개랑 고기랑 숯불 요거랑 해가지고 32,000원이에요. 32,000원이고 가게 이름은 금제당 촌돼지찌개. 금제당 촌돼지찌개 and 짜글이 송현점. 가격은 32,000원. 그리고 배달료는 2,000원이에요. 그래서 34,000원. 가성비는 한 끼 혼자 밥 먹는데 34,000원 그러면은 조금 비싸긴 하다, 맞죠? 조금 비싸긴 한데, 근데 뭐 한 끼 고기에다가 찌개에다가 맛있게 몰락하면은 이 정도는 딱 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먹방은 돼지찌개 숯불 저거요. 아까 얘기했던 거. 잘 먹겠습니다, 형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돼지찌개, 돼지찌개. 짜글인 줄 알았는데 돼지찌개네. 소세지, 고기. 야, 돼지도 크게 들어갔네. 아우, 뜨거워서 좋다. 배달 음식 시키면은 항상 약간 덜 뜨겁거든. 뜨끈뜨끈해서 좋네.
공은 오른손, 식사는 왼쪽이신가 봐요?
아니, 좌우 반전이라서 이거 왼손으로 보이는 거예요. 오른손, 오른손. 와, 고기가 굴빵해. 고기가 굴빵해요. 삼겹살 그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와, 국물 죽이네. 아, 고기도 맛있어. 근데 이 고기도.
형님, 맛은 객관적으로 어때요?
아니, 세슈님, 저는 맛없으면 맛없다고 바로 얘기합니다. 왜? 음식이 다 내 돈 내산이거든요. 내 돈 내고 시켜서 맛있다 맛없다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오빠 드시는 거 보니까 갑자기 배고파졌어요.
내가 했잖아, 안지만 먹방 할 때 같이 먹어야 된다고. 아, 참아야지 참아야지. 아, 못 보겠다 못 보겠다 참다가 자기 전에 또 먹고 잔다니까. 그러면 안 돼. 1분 1초라도 빨리 시키고 빨리 먹고 소화 1분 1초라도 더 시키고 그러고 자야 돼.
죄송합니다. <laughs> 와, 근데 맛있다. 맛있게 살짝 매우면서 내 땀 나는 거 보여요. 맛있게 살짝 매우면서 엄청 뜨끈뜨끈하거든. 좋다 지금. 최형우 선수가 술 잘 줬던 자신, 형은 술 잘 먹어요. 그리고 형들 요 고기 들었는 게 삼겹살 고기 같아. 큼직큼직하게 잘 들었네. 목살 아니고 삼겹살 같은 목살인가 이게? 좋네. 경기 끝나고 몰래 몰래 야식 하신 적 있나요? 야식이 저녁에 먹는 거잖아요. 경기 끝나고는 편안하게 먹어요. 야식 나쁜 거 아닙니다. 오늘의 먹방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잼잼잼잼 꿀잼 안지만 잼잼잼잼 핵잼 안지만 잼잼잼잼 꿀잼 안지만. 잼잼잼.